이뿐만 아니라 기쁜 소식 선교회 등 한국의 이단들이 이렇게 폭력적일 때도 있고 또 해외에서 고위공직자들의 긴밀한 관계를 맺거나 마인드 교육센터 운영, 케이팝 행사 등을 진행하면서 건강한 건전한 선교활동을 하는 것처럼 홍보하며 접근을 한다고도 합니다. 두 번째, 오늘 유월 현대종교티비의 이단 뉴스, 국내외 이단들의 포교와 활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인도 선교사가 경험한 기쁜 소식 선교회 박옥수 구원파에 관한 이야기와 충남 제이엠에스의 본거지가 있죠. 이 두 나라와 도시에 대해서 설명할까 합니다. 자, 인도에서 사역했던 한 선교사는요, 기쁜 소식 선교회 세칭 박옥수 구원파의 전략적인 포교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발돋움하는 한 학교를 찾아가 도서관을 지원해 주겠다라며 음악, 문화 관련 교사를 채용해달라고 한다든지, 또는 한국에 관심이 있는 재력가들을 찾아간다면서 재력가를 통해 연결된 경찰, 지주들을 초청해 케이팝 페스티벌을 연다고 밝혔습니다. 기쁜 소식 선교회는 상당한 액수를 지원하여 한국 방문을 도와주기도 한다 하지요. 인도의 이십 대 청년 수십 명을 모집해서 부산 호텔에 한 달 동안 머무르며 관광, 공연, 집회 등 만족스러운 여행을 시켜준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한편 그들은 그 선교사의 집에 무작정 들어와서 행패를 부린 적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기쁜 소식 선교회 등 한국의 이단들이 이렇게 폭력적일 때도 있고 또 해외에서 고위공직자들의 긴밀한 관계를 맺거나 마인드 교육센터 운영, 케이팝 행사 등을 진행하면서 건강한 건전한 선교활동을 하는 것처럼 홍보하며 접근을 한다고도 합니다. 기쁜 소식 선교회를 포함한 이단들이 국내와 동일하게 선교지에서도 표리부동한 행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해외 선교에도 결코 이단 문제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선교와 전도 문제에 여전히 이단 관련되어진 문제가 여러분들의 관심사가 되고 기도의 제목이 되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다시 한번 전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 충청남도 금산이라고 하는 지역에 JMS의 신도들이 다수 거주하고 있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충남 금산군엔 JMS 신도들이 다수 거주하며 영향력을 크게 행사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지요. JMS 본부 월명동 수련원이 있다는 이유로 신도들이 이사를 오면서 지역에서는 무시할 수 없는 단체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JMS 신도들이 금산에만 삼천여 명 정도가 있지 않나 보고 있고요. 금산군 기독교연합회 우리 권준원 목사님도 군수들이나 군 관계자들도 제이엠에스를 함부로 못한다며 군내의 JMS 신도들이 과장급까지 차지하고 있고 지역 아동센터, 복지문화센터, 체육행사 곳곳에 있다고 전해왔습니다. 충격적인 건 JMS 정명석이 성적 문제로 재판 중인데 인근 성폭력 상담소를 JMS 목사가 운영한다고 밝혀진 점 여러분도 들으셨지요? JMS 신도들은 독거노인들에게 특별히 도움을 주며 접근하고 있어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기도 한답니다. 금산 지역에 JMS 신도 비율이 더 높아져 지역 전체를 장악하게 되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살고 있는 우리의 지역 외에 우리의 고향 땅이나 다른 지역의 이단 문제에도 관심과 기도가 필요할 때입니다. 아울러 지난번에도 언급했듯이 이단의 문제는 잠깐 콜라같이 톡 쏘는 관심이 아니라 끊임없는 관심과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기를 바라며 오늘 두 번째 이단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투와 승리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